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어제 경우는 나스닥과 S&P 500이 1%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매우 강한 상승으로 시작을 해주었는데, 마감할 때는 S&P 500은 마이너스 0.88%, 그리고 나스닥은 마이너스 1.02%로 빠지면서 결국 하락으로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프리장에서는 에너지 섹터를 제외한 대부분의 주식들이 이렇게 하락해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무엇을 기준으로 잡고 투자하시는지는 저는 모르겠지만 저에게 있어서의 기준은 valuation입니다. 기업이 됐든 인덱스가 됐든 우선 고평가이면 조심하고 반대로 저평가이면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기준을 잡는 방법은 매크로 관점이냐 아니면 개별 기업인 마이크로 관점이냐에 따라서 하는 방법이 달라지지만, 적어도 매크로 관점에서 봤을 때는 다양한 지표들을 주식인 S&P 500과 비교하고 같은 다양한 지표들을 또 채권과 비교함으로써 누가 비이성적인 흐름을 보여주는지도 검증을 합니다. 실질적인 데이터를 기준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주가의 흐름의 기준을 맞춰버리면은 나중에 폭락했을 때 조심하라는 분석이 뒤늦게 나올 수 있고, 그땐 모두가 돈을 잃은 뒤일 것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주가가 어떠한 흐름을 보여주는 간에 데이터적으로 뭔가 맞지가 않다면은 많은 분들 대상으로 분석을 드리는 제 입장에서는 당연히 보수적으로 경계해야 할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물론 그러한 데이터가 이해가 안 가신다면은 저를 무작정 비판하시는 것보다 데이터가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저에게 물어보시는 것이 훨씬 생산적일 것입니다. 그럼 또 한 번 더 실질적인 데이터가 무엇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핑크색은 장단기차 국채금리로 10년 국채금리와 2년 국채금리 사이의 스프레드를 의미합니다. 10년 국채금리와 2년 국채금리 간의 차이를 보는 이유는 두 개 중에서 어떠한 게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지를 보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는 핑크색 차트를 보면은 올라갈 생각은 하지 않고 계속 내려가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죠. 다시 말해서 10년 국채금리보다 2년 국채금리가 상승하는 폭이 더 상대적으로 크니까 뺄셈에 따라서 마이너스로 하락해 주는 것입니다. 그럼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2년 국채금리보다 더 먼저 반응한다는 것은 연준이 미래의 금리를 동결시킨다거나 낮춘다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금리를 더 높게 올리겠다라고 채권시장은 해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누군가는 이렇게 말하겠죠. 당연히 금리를 올릴 것이라는 것은 알고 있다. 다음 FOMC 회의 때도 0.25% 올리는 건 아니겠느냐라고 말이죠. 그런데 그것은 시장이 얼마나 멀리 선반영을 하고 있는지 파악이 안 되고 있어서 그런 것입니다. 시장은 지금 금리를 이렇게 4.9%까지만 올리고 7월달을 시작으로 해서 피벗을 하여 2024년 3월달쯤에는 금리가 4.2% 정도가 될 것이라고 예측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전망은 CPI가 2023년 6월달쯤에는 2.4%까지 떨어질 것이라는 예상치에 기반한 기대감입니다.
그럼 여기서 뭔가 말이 안 맞습니다. 시장은 앞으로의 CPI가 이렇게 빠르게 하락할 것이라고 바라보고 선반영을 하고 있는데 정작 10년 국채금리와 2년 국채금리 사이의 스프레드는 오르지 않고 이렇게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만약 정말 시장이 예측한 대로 CPI가 꾸준히 하락할 것이라고 예상이 됐다면은 2년 국채금리의 상승률이 떨어지면서 적어도 상승하는 쪽으로 방향을 틀었어야 했습니다. 주식시장에서는 꿈과 희망이 가득 찬 이러한 전망과 함께 주가를 꾸준히 올렸습니다만 채권시장에서는 연준이 단기적으로 금리를 낮추지 않을 것이라고 보고 있고 오히려 금리를 꾸준히 꾸준히 올려갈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금리 차가 이렇게 계속 아래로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전부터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장은 드디어 그러한 전망을 믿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Federal Funds Future Rate는 1월 6일 기준으로 최종금리가 4.9%가 될 것이라고 바라보았습니다만 이제는 5.1% 그 이상을 바라보기 시작한 것이죠. 참고로 전 이 자료를 오늘 제시하거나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며칠 전부터 몇 주 전부터 꾸준히 공유드려왔습니다. 설레발치는 것이 전혀 아니죠. 공지사항 하나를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2월 13일을 시작으로 외국에 나가봐야 하기 때문에 약 2주간 영상을 못 올리는지라 매크로 관련된 데일리 업데이트를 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영상은 2주 뒤쯤에 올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영상을 못 올리는 대신에 텔레그램에서는 자료와 리서치를 공유드리는 것이 어렵진 않기 때문에 기존과 같이 여기 텔레그램 공간에서 꾸준히 업데이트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참고로 여기 텔레그램 공간은 제가 멤버십 분들 대상으로 매크로 관련 데이터라던가 혹은 저평가 기업을 대상으로 공유드리는 공간인데요. 2022년 10월 26일을 시작으로 꾸준히 분석드렸던 보잉이나 AMD 혹은 테슬라가 저평가일 때 좋은 기업들이 단기적으로 저평가 단계에 왔을 때 리마인드를 드려서 이렇게 최대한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서포트를 하고 있는데요. 혹시라도 이렇게 저희들과 함께 장기 투자를 해나가고 싶으시다면은 언제든지 이 링크를 통해서 조인하신 뒤 커뮤니티에 남겨져 있는 멤버십 전용글을 통해서 접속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10년 국채금리와 2년 국채금리의 차이는 언제쯤 올라갈까요? 바로 실업률을 의미하는 이 주황색 차트가 이렇게 올라갔을 때입니다. 실업률은 고작 3.4%밖에 안 하는데 이 실업률이 가파르게 올라가기 시작함에 따라서 경기 침체가 이렇게 빨간 쉐이드 부분과 같이 도래하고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으면서 소비력이 줄고 이에 따라 기업의 실적이 박살나면서 주가가 하락해 줄 때 연준이 금리를 낮춰줄 것 같은 움직임을 보이자 채권 시장에서는 그것을 먼저 선반영함에 따라서 2년 국채금리의 상승폭이 10년 국채금리 대비해서 더 빨리 줄고 그에 따라서 스프레드가 이렇게 올라주는 것입니다.
당연히 사람들이 일자리를 많이 잃음에 따라서 물건에 대한 수요가 급격히 냉각화되고 그러면 물가가 가라앉은 것이니 인플레이션은 점점 사라지는 것이죠. 그럼 지금은 어떨까요? 지금의 실업률은 3.4%입니다. 즉 완전 고용 상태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현실적으로 생각해 볼 때 경기 침체가 바로 눈앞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인플레이션이 정말 단 4개월 만에 이렇게 2%대로 하락해 줄까요? 앞으로의 CPI 지표가 정말 중요하겠습니다만 이미 가솔린, 강철, 구리, 원유, 목재 등의 가격이 1월이라는 기간 동안에 제법 많이 올라주었기 때문에 정말 CPI가 줄어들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실업률은 3.4%이기 때문에 과연 단 4개월 만에 실업률이 가파르게 올라줄까 또한 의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달러는 이렇게 하방 트렌드를 지나 이제 상방으로 방향을 바꿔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달러가 오르면은 S&P 500은 하락하고 달러가 하락하면은 S&P 500은 상승해줍니다. 그럼 연준의 balance sheet는 어떨까요? 연준은 계속 QT를 하고 있습니다. 양적 긴축을 함에 따라서 연준의 자산의 폭은 이렇게 계속 줄고 있는데 S&P 500은 반대로 이렇게 계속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점점 따라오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이죠. 과거부터 연준의 balance sheet는 S&P 500과 동일한 트렌드의 모습을 꾸준히 보여줘 왔는데 최근 들어서 S&P 500이 연준의 balance sheet이 가고자 하는 방향과 이렇게 다른 방향을 잡은 것은 옵션 시장에서의 영향 때문이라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매크로 데이터는 어디까지나 제가 갖고 있는 기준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매크로 데이터와 함께 S&P 500과 나스닥은 지금 굉장히 고평가입니다. 특히나 엔비디아의 PE multiple은 67.77로 엔비디아 시가총액은 지금 순이익 대비해서 67배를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러한 상태에서 엔비디아의 성장률은 평균적으로 약 9%밖에 안 되므로 67배라는 PE 멀티플은 엔비디아가 너무나 고평가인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물론 이 영상을 보신 분들께서 제 기준을 따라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만약 꿈과 희망을 쫓고 싶으시다면 20년 동안 분할 매수를 하시면 무조건 수익이 나게 되어 있으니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그나마 보수적으로 FOMO에 흔들리지 않고 투자를 꾸준히 이어나가고 싶으시다면 제 분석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의 매크로 분석은 여기까지 하도록 했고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분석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